관절 건강을 책임져줄 일타 강사 서치킹 나오셨습니다.
유재성 정형외과 전문의, 이혜인 가정의학과 전문의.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서치킹 이 두 분과 대화가 잘 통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게 서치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는 건강에 대해서 좀 이제 좀 느낌 아니까.
그렇지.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느낌이면 또 김지민이죠.
제가 그러면 얼마나 보고 들으셨는지 중간중간에 질문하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왜 그렇게까지 하실 거죠?
아니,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자꾸 질문을 하는 거야.
질문봇이야.
그래요, 좋아요. 네.
우선은 오늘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좋아요. 핵심 요약 정리잖아요. 관절 건강에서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뭔가요?
첫 번째, 연골의 주성분은 콘드로이친이다. 또 두 번째, 우리 몸의 염증 콘드로이친으로 다스려라. 세 번째, 육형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을 선택하자.
이거는 뭐 그냥 계속 다 그냥 콘드로이친이네.
뭐 이게 뭐 그치. 눈 감고도 알겠다 이제.
그럼.
콘드로이친이 이제 정말 정말 익숙한 말이에요. 근데 혹시 제대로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네. 뭐 연골에 있는 성분이기도 하면서 또 나이가 들면 줄어드는 것도 알고 있으면서 그래서 좀 채워야 된다 정도?
그렇지? 그게 줄어들지. 줄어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뭐.
자신 없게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아주 핵심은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콘드로이친은 연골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핵심 성분인데요. 이 관절의 충격을 흡수하고 윤활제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 침대 매트리스 속에 있는 이 스프링 있죠?
네.
그런 것처럼 연골에 이런 탄성을 주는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콘드로이친 덕분에 관절이 보호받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원래 연골에는 혈관이 없어요. 그래서 영양 공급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 콘드로이친이 한번 이제 파괴가 되면은 재생이 안 되는 건데, 이 콘드로이친 때문에 이 연골세포에 영양을 공급을 해주고 연골세포가 마모되는 그 속도를 더 감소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시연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이 콘드로이친이 풍부한 정상적인 연골은 말 그대로 이 천연 에어백 역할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뼈라고 하고 이 끝이 이제 관절이면은 이렇게 관절을 감싸줘서 이런 충격을 흡수를 해주거든요. 네, 이렇게.
되게 편안해 보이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콘드로이친이 감소하게 되면서 이 연골이 다 닳아버린 상태가 되면은 이렇게 뼈와 뼈가 부딪혀서
아우,
어머, 어머,
네, 움직일 때마다
아유, 뭐야, 뭐야.
어머, 갈려, 갈려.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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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네, 이렇게 맞아요.
아우, 그게 뼈가루 이렇게 막 갈려갖고 그게 잔류하는 거죠, 뭐.
맞습니다. 그래서 더 통증이나 염증을 유발하게 되는 거예요.
어우.
아우, 아파라.
실제로 콘드로이친을 섭취했을 때 혈액과 연골에서 높은 함량의 콘드로이친이 발견되기도 하고요.
네.
또 연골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외부로부터 직접적으로 콘드로이친을 섭취를 해줘서 연골을 빈틈없이 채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와, 이게 듣기만 하다가 직접 이렇게 눈으로 이제 보니까 설마 내 연골이 저런 상태는 아닐까.
아이, 아직은 아니겠지.
그래도 콘드로이친으로 좀 관리를 하고 채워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근데 저렇게 뼈와 뼈가 이렇게 부딪혀서 관절 간에 마찰이 생기면 뭐가 생긴다고 했죠?
네. 염증.
염증.
아, 맞습니다.
네.
바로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은 또 혈액을 통해서 우리 몸 전체를 돌아다니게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각종 질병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두 번째 심화학습 들어갑니다.
네.
네, 두 번째.
내 몸의 염증, 콘드로이친으로 다스려라.
아, 이건 이해했죠.
아하.
관절이 이렇게 부딪혀서 염증이 생긴다고 말씀하셨는데 콘드로이친은 외부적으로 섭취를 해서 연골을 채우면 그만큼 마찰이 줄어서 염증이 줄어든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잘 맞네, 둘이.
거의 지금 뭐 내가 손으로 지금 바디 language를 다 했잖아.
<laughs> 깜짝 놀랐네.
오늘 서치 집중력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어, 네.
제가 이것 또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시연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관절염도 염증성 질환입니다.
네.
네.
관절에서 시작된 염증은 통증을 더욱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게 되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각종 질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염증이 생긴 곳에 콘드로이친을 투여하게 되면
어? 어머!
응?
색깔이 옅어져. 색깔이 옅어져. 어머, 거의 없어지잖아.
네, 이렇게 염증이 서서히 사라지는 게 보이시죠?
어, 네네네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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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네. 아. 우와.
와.
사라졌어.
이렇게 콘드로이친이 염증성 물질 그 자체 개선에도 도움 준다는 이 시연의 내용을 증명한 연구도 있는데요.
오.
실제 동물 실험 연구 결과를 해봤더니 콘드로이친을 섭취했을 때 염증 물질이 약 50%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 그렇게나 많이요?
와.
우와.
염증 물질 자체에 이렇게 도움을 주는 거면 콘드로이친이 다른 염증 질환에도 도움이 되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오.
이게 염증 자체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전신 염증 수치 감소에도 효과적이에요.
<gasps> 대박.
염증이 만병의 근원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콘드로이친이 염증 관리, 전신 염증 관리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진짜 기특한데요?
네, 오.
그런데 기특하다고 아무거나 선택하면 안 됩니다.
안 되죠, 안 되죠.
네, 제가 세 번째 심화학습 제6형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을 선택하라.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철갑상어, 육형 철갑상어 콘드로이친.
그렇지. 육형 철갑상어. 그렇지.
네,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을 선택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네.
우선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은 체내 흡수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니, 맞아요. 사실 뭐든지 이게 흡수가 잘 돼야 된단 말이지. 예를 들어서 말이지. 내가 만약에 이제 세안한 다음에 얼굴에 대해서 기초 화장품을 발라.
피부 로션을 발랐어.
발라. 근데 흡수가 안 돼.
안 돼, 겉돌아.
그거 바르나 마나지 겉돌면 되겠니?
겉돌아. 그 회사 망해야 돼.
망해야지. 가만 안 두지. 나도 민원넣는다.
그치? <laughs>
근데 관절에도 콘드로이친이 흡수가 되어야 당연히 도움이 받는
네,
당연하지.
거겠죠.
맞습니다. 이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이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저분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네, 영상을 함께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앞에 있는 막을 3mm 두께 연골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자, 크기가 큰 콘드로이친.
자, 크기가 큰 거를
네, 자, 네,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요. 하나도 안 들어가.
네, 통과가 안 되네요.
네.
네. 아이고, 저렇게 맴돌면은 먹어서 뭐해.
그렇지.
먹을 필요가 없지.
그렇다면 이제 저분자 콘드로이친은 어떨까요?
아이고, 아이고, 잘 들어간다.
좋다.
아이고, 쑥쑥 들어간다, 아주.
흡수된다. 아이고. 내 거 된다, 내 거. 내 몸에 쏙 들어오네.
그렇죠.
이렇게 저분자 콘드로이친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 면에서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고요. 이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이 저분자 형태라는 점 외에도 체내 흡수율이 높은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네. 뭘까요?
이것은 바로 아미노산 구성이 유사하다는 겁니다.
아미노산?
아.
왼쪽은 사람 몸속의 연골 아미노산 구성을 나타낸 그래프고요.
네.
또 오른쪽은 철갑상어 연골의 아미노산 구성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이 사람과 철갑상어 연골의 아미노산 구성이 아주 닮아 있는
비슷하다.
엄청 비슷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네, 진짜 비슷한데요?
네, 실제로 사람과 철갑상어 연골 단백질의 서열은 80% 이상이 일치를 합니다.
아,
그리고 연골의 아미노산 구성도 유사해서 체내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구나.
이게 일반 콘드로이친을 먹을 때보다 흡수율이 좋으니까 더 좋을 수밖에 없겠네요.
야, 진짜 비슷하네요, 근데 사람이랑.
그런데 그 중에서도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을 꼭 섭취해야 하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특정 대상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년 여성, 아까 나왔었잖아.
야, 중년 여성이라고.
아니면 철갑상어가 생선이니까 어른이, 그치?
아, 생선 안 먹는 사람?
생선 안 챙겨 먹는 사람?
네, 정답은 이미 관절염을 앓고 있는 분들입니다.
아, 그래요? 왜요? 뭐가 다르죠?
이 관절염 환자들의 연골은 이미 관절 손상이 진행된 상태인데요.
네.
네.
더 큰 손상을 막기 위해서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의 이 성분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아, 콘드로이친 하면 육형이죠.
아. 육형!
<laughs>
육형이죠.
육형, 육형.
계속 들어서 이제 육형 무슨 형 이름 같아.
그럼, 그럼.
육형. <laughs>
C6S, 쉽게 말해 육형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
네.
C6S는 콘드로이친을 이루는 성분 중 하나입니다. 육형 C6S는 연골의 재생과 탄성에 관여해서 연골이 상하지 않도록 일종의 보호막 역할을 하는 역할인데요. 문제는 이 육형이 관절염 환자에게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빈익빈 부익부라고 가뜩이나 연골이 망가진 관절염 환자인데 보호막도 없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슬픈 일이잖아요.
또한 관절염이 발생하면 연골 표면이 울퉁불퉁해지거든요.
아까 봤어요. 아우.
그래도 이런 곳에 육형이 풍부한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을 4주간 투여했더니
네.
네.
연골이 재생되면서 연골 표면이 다시 매끈하게 돌아오는
너무
어머, 어머, 어머.
것을 확인할 수
신기하다.
어머, 저거 너무
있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4주 만에 저렇게 콘드로이친 섭취를 했다고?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표면이 매끄러워질 수가 있지? 근데 늦지 않은 거네요. 관절염을 지금 앓고 있는 환자분들도 늦지 않은 거네요.
그렇죠. 이게 투여를 하면 4주 안에 회복한 연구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관절염 환자가 콘드로이친을 선택할 때는 그래서 제6형이 풍부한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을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입니다.
콘드로이친 6형, 6형.
6형. 네.
네, 그리고 콘드로이친을 선택할 때 또 하나 살펴보면 좋은 게 있는데요. 바로 항산화력입니다.
항산화 중요합니다.
항산화.
<laughs> 네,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이 연골은 체내 염증이 많아지게 되면은 더 손상이 더 빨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항산화력이 굉장히 높으면 우리 몸의 염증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연골 건강을 지키는 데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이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은 다른 포유류나 어류에 비해서 항산화력 또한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항산화 진짜 중요하잖아요.
너무 중요하죠.
젊어지기 위한 지름길이잖아요.
그럼 맞죠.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이 항산화력이 높다. 이거 꼭 체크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염증성 물질이 감소하면 연골을 재생하는 연골세포의 사멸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연골세포의 생존력 또한 3배 이상 가량 증가해서 연골 건강에 도움이 된 걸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허.
연골이 마모되면 관절 간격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네.
이 관절염을 앓고 있는 그룹에 콘드로이친을 꾸준히 섭취시켰더니 대조군에서는 관절 간격이 줄어들었는데 콘드로이친 섭취군은 관절 간격이 유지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게 관절 간격이 유지가 됐다는 건 나빠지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어디야. 이거 완전 있을 때 잘 지켜야지.
그러니까.